부가가치세가 포함된 우리 분개를 보도록 할게요. 우리 독도 소프트에서 ERP 시스템 소프트웨어 용역을 공급받고 전자세금계산서하고 2,200만 원 부가세 포함이라고 되어 있죠. 따라서 이것을 공급 대가로 갑니다. 결국 공급가격은 얼마? 2천만 원. 그 다음에 우리 부가세는 200만 원이 되는 거죠. 대금은 다음 달 지급하기로 하다. 그러면서 우리 매입을 했기 때문에 부가세 대급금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계정과목은 무형자산 항목, 우리 뭐가 나옵니까? 소프트웨어를 알고 계셔야겠죠. 그 다음에 당해 용역은 완료되었다 이렇게 했어요. 따라서 차변의 소프트웨어, 이게 공급가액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, 유동자산이 되는 거예요. 200만 원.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? 대변에 우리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하다 이렇게 됐죠. 따라서 외상매입금 하면 안 되겠죠. 이것은 상거래 이외 채무이기 때문에 미지급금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미지급금 2,200만 원. 따라서 매입세액이 나올 때는 부가세 대급금, 매출세액이 나올 때는 부가세 예수금으로 회계 처리하셔야 돼요.